트렌드코리아 2023 출판 미래의 창, 저자 김난도, 기획 정지혜 이진주, 리딩 오수미. Born Picky 체리슈머. 전례 없는 인플레이션과 자산가치의 하락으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고 있다. 세계 경제 전체가 현대판 보릿고개를 넘고 있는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비용 대비 효용이 뛰어난 것만 쏙쏙 골라 매우 합리적으로 구매하려 한다. 체리슈머가 등장하게 된 핵심 배경도 바로 이러한 경기 악화이다. 무엇보다도 똑똑하고 창의적인 MZ세대들의 성향이 체리슈머 트렌드를 가속화하고 있다. 욜로와 flex를 외치던 젊은이들이 하루아침에 실속 소비에 눈뜬 것은 전례 없는 인플레이션과 경기 불안에 대한 실제적 위협 때문이다. 청년들의 실업률이 치솟고 소비자 물가가 급등함에 따라 이들이 피부로 느끼는 경제적 고통이 심화된 것이다. 청년들이 이러한 난관을 타개할 방법은 체리슈머로 거듭나 한정된 자원을 극대화하여 200% 활용하는 방법뿐이다. 체리슈머는 한정된 자원을 극대화하기 위해 다양한 알뜰 소비 전략을 펼치는 소비자를 일컫는다. 불경기에 짠테크 소비가 확산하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지만 셈에 능한 요즘 소비자들의 나누고 쪼개는 실속 소비는 과거의 불황 때와는 사뭇 다르다. 체리슈머는 필요량에 딱 맞춰 구매하는 조각 전략으로 실속을 챙기고 함께 모여 소비하는 반반 전략으로 절약을 도모한다. 그리고 언제든 해지할 수 있는 유연한 계약을 추구하는 말랑 전략으로 리스크를 줄인다. 체리슈머의 등장이 최근에 경제 악화에 기인하는 것은 맞지만 1인 가구의 증가로 인해 작고 유연한 소비를 선호하게 되는 구조적 변화이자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추세적 변화이기도 하다. 한편 체리슈머는 자본이 부족하다고 해서 무조건 소비를 포기하거나 줄이는 수동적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 정형화된 시간, 공간, 단위에 굴복하지 않고 때로는 본인 스스로, 때로는 타인과 함께 창의적인 방식을 도출해내며 자신의 욕망을 현명하게 관리해 나간다. 먹고 싶은 와인을 한 병이 아닌 한 잔만 사서 마셔보고 구독하는 OTT 계정을 타인과 공유하여 비용을 나누는 등의 소비 방식들은 모두 이러한 지혜의 일환이라고 할 수 있다.
그렇다면 기업은 체리슈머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 체리슈머를 불황 속에서 꼼수를 부리는 소수의 특이한 소비자로만 바라봤다면 이제 그 생각을 바꿔야 할 때다. 문간에 발 들여놓기 전략을 통해 브랜드 친숙도를 높이고 가격대별로 촘촘한 제품군을 마련하여 다양한 소비자들의 니즈에 그때그때 대응할 수 있는 생태계를 구축해야 한다. 소비자들 역시 실속을 챙기면서도 소비자 윤리에 어긋나지 않는 매너 소비자의 덕목을 갖춰야 할 것이다. 불황으로 국가 경제 전체가 새로운 변신의 계기를 모색하고 있는 지금이야말로 소비자와 사업자가 힘을 합쳐 모두 공생하는 시장을 만들어야 할 때다. Buddies with a Purpose. Index Relationship. 인덱스 관계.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지인과 연락하던 시절은 가고 다양한 소셜미디어를 통해 불특정 다수와 소통하는 시대가 오면서 우리가 관리해야 하는 관계의 숫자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다. 소수의 친구들과 진한 우정을 쌓아가는 것이 예전의 관계 맺기라면 요즘의 관계 맺기는 목적 기반으로 형성된 수많은 인간관계의 각종 색인을 뗐다 붙였다 하며 효용성을 극대화하는 관계 관리에 가깝다. 이제 현대 인간관계는 친하다 안 친하다의 이분법으로 나뉘지 않는다. 온 오프라인 관계가 서로 교차하며 새로운 관계 유형이 생겨남으로 인해 관계의 친밀도를 결정하는 기준이 과거보다 복잡해졌기 때문이다. 이렇듯 요즘 인간관계는 여러 인덱스를 붙여 관리되는 형태를 띠는 점에 착안해 인덱스 관계라고 명명할 수 있다. 인덱스 관계는 만들기, 분류하기, 그리고 관리하기의 3단계로 구성된다. 우선 관계 만들기는 과거처럼 학연, 지연 같은 인연에 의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 분명한 목적을 가지고 의도적으로 만들어지거나 혹은 완전히 우연에 기대는 랜덤 방식으로 형성된다. 노력 또는 우연을 통해 관계의 풀을 무한히 확장해 나가는 것이다. 다음으로 이렇게 관계를 만들고 나면 친분에 따라 그것을 분류한다. 서로 소통할 수 있는 매체가 다양한 만큼 관계의 친소도 매우 복잡하다.
다시 말해 관계의 중요도가 다차원적으로 구성되면서 하나의 축으로 정의되는 관계의 밀도보다 다양한 기준점이 서로 교차하는 관계의 스펙트럼이 중요해졌다. 마지막은 관리 단계이다. 분류된 관계를 고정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변동하며 효율적으로 관리된다. 복잡한 관계 스펙트럼 속에서 수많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려면 불필요한 에너지를 들이지 않으면서도 서로가 부담을 느끼지 않는 선에서 영리하게 관계를 유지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개인주의화되는 나노사회를 살아가는 현대인이 사회생활의 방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코로나19 팬데믹을 겪는 가운데 관계 맺기의 양상이 변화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해 집안에 머무는 동안 온라인 관계는 오프라인 관계를 보조한다가 아니라 온라인 관계는 그 자체로 독자적으로 존재한다는 새로운 명제가 증명된 것이다. 나아가 현대인의 달라진 삶, 그리고 타인과의 관계에 대한 기대 변화 또한 인덱스 관계의 출현과 맞닿아 있다. 이와 같이 인간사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인간관계가 새로운 변화의 국면을 맞고 있다. 이제 문제는 다양한 인덱스 관계가 사람들의 사이를 가로지르는 사회에서 우리가 어떻게 더 행복한 인간관계를 맺어 나갈 수 있느냐다. 지금까지 신화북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